네, 이렇게 용산 집무실 이전이 정권 이양 과정에서 최대 현안이 돼버렸습니다. 그런데 앞선 국회 국방위에서도 보셨듯이 이 중대한 국가안보 문제가 공방으로 변질되는 모양새입니다. 어떤 부분이 쟁점인지 또 시각 차이는 어디서 생기는지 계현우 기자가 따져봤습니다.
이 안보 공백이냐 아니냐, 이 팽팽한 논란의 중심에 국가위기관리센터가 있습니다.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가 열리는 곳인데 청와대 지하벙커라고도 불립니다. 보안상 전체 모습이 공개되지는 않습니다만 이 맞은편에 대형 스크린 등이 있고 북한 군사동향, 산불, 지진, 지하철 화재, 사이버 보안 같은 위기 요인 육십여 개 사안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. 각 부처와 연결망도 갖췄습니다. 이 안보의 핵심인 이 시스템을 문 대통령 임기인 오월 구일까지는 이전할 수 없다는 게 청와대의 입장입니다. 반면 당선인 측은 안보 대응은 합참이 주가 되면 되고 합참은 이전하지 않으니 안보에 공백이 생길 리 없다는 논리입니다. 이 안보의 기준, 범위 등에서 청와대와 당선인 측 이 다른 잣대를 갖고 있어 보입니다. 청와대 위기관리 시스템을 두고도 국방부나 합참 지하벙커의 상황실로 대체 가능하고 청와대 시스템은 통신망 장비 이전으로 큰 무리 없이 옮길 수 있다는 게 당선인 측 입장입니다. 비행금지 구역 변경과 방공초소 추가 설치 여부에 따른 안보, 경호 공백 우려도 쟁점입니다. 현재 비행금지 구역은 청와대를 중심으로 두 단계에 걸쳐 반경 팔 점 일 킬로미터까지 설정돼 있습니다. 당선인 측은 한 단계만 국방부 중심 반경 삼 점 칠 킬로미터로 하겠다 했고 방공초소도 추가 필요는 없다는 입장입니다.
청와대는 가장 힘든 것이 드론 공격 이런 것들이 이천십사 년도에 어, 무인기가 와서 찍고 갔잖아요.
지금 있는 그대로 있으면 구일일 테러 같은 게 안 나고 옮기면 난다고 하는 것이 이 앞뒤가 맞는 발상이고요.
국방장관은 방공초소 재배치를 검토해야 하고 비행금지 구역 설정 문제도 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전 비용을 두고도 잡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윤 당선인은 사백구십육억 원을 필요 예산으로 제시했지만 당선인 측은 어제 추가적인 합참 이전에 천이백억 원이 들 거라고 밝혔고 오늘은 모두 합쳐서 오천억 원 미만 정도가 들 거라는 언급을 내놨습니다. 보다 면밀한 예산 추계치 분석이 필요해 보입니다. KBS News 계현우입니다.